아우. 응, 응. 아빠, 근데 건널 수 있을까 잘.
응? 그렇게 나가 있으면 더 위험해.
어, 아빠. 이렇게 오는데?
어.
아,
아니야. 어. 어떻게 해야 돼, 진우야?
어?
건널 수 있어, 지금?
지금 건널? 아빠, 있을 것 같긴 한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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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못 건너?
아빠, 이거 건널 수가 있나 모르겠다.
차가 이렇게 계속 올 땐 어떻게 하냐?
지금
어?
건널 수, 아빠,
차가 이렇게 계속 올 때는 어떻게 건널까?
차가 계속 올 때는 먼저 간 다음에 기다리던 그 다음에 건너가는 거지.
어. 어. 지금 어때?
지금, 지금 저 차 지나간 다음 바로 지나가면 될 것 같긴 한데, 아이고, 안 돼.
그래? 지금 건널 수 있어, 이제? 왜? 왜 안 돼?
차가 계속 와. 계속 와.
계속 와?
똥이네?
어, 그러니까 그 멀리서 오는데도 우리 진우는 그게 문제 어렵지.
아빠, 지금 못 건너.
응.
저 검은차 간 다음에 건너면 갈 수 있긴 한데, 오, 차 또 오네.
어, 어.
건너, 건너기 어렵, 이 차 간다 건너야지. 건너지.
어때? 갈 수 있을게, 이제? 어, 저쪽은 차가 이렇게
그렇지.
아직도 못 가는 거야?
아빠.
예, 아빠 한번 기다려. 진우가 언제 건너가나 한번 아빠는 건너가는 거 한번 지켜보자. 우리 진우가 언제 이 길을 건널까요? 이런 상황에서.
아유,
어, 건널 수 있을 때 네가 건너봐 한번. 아빠, 아빠가 안 알려주고 너 혼자 건널 수 있게. 근데 나가서 기다리는 건 더 위험해, 진우야. 어, 횡단보도를 건너는 게 진우한테 꽤 어려움이 있어요. 신호등이 있으면 파란 보일 때 건너면 되는데, 진우한테 차가 저 멀리서 오는 차도 에? 있어요. 진우한테 그 거리감과 그 거리에 따른 시간감이 어, 진우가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.
하나, 둘, 하나, 언니 보고 싶대.
그래서 차들이 많이 다니면 그 거리감과 시간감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언제 건너야 될지 그 타임을 잡기가 진우한테는 쉽지 않은 일이죠.
진우야, 건너는 타임을 잘 잡아서 건너봐 한번.
저 아빠,
아직도 차가 저, 저, 저 오는 차 때문에 못 건너는 거야?
저 지금 저 차 간 다음에 바로 건너기
어. 해볼 거야?
어려워.
어려워. 뒤에 차가 또 와? 어렵구나.
혹시 지나간 다음에
어때? 이 차 지나가면?
저 차?
이 지금 지나갔잖아.
지금?
어.
지금 왼편에 차가
안 돼? 이쪽에도 차가 또 있어?
저, 저 차 간다고 건너기가 건너는 거 볼게. 아빠, 이게 아빠, 왼편에 차가 가니까 아빠, 건너자.
응. 어, 드디어 건넜네, 우리 진우가. 음, 그래. 그래도 건너긴 건넌대.
이제 바로 건너면 돼.
<laughs> 그랬어? 어, 잘했어. 응.